꿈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너무 난해해요. 어떤 남자가 나한테 복사기, 칼라 복사기 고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왼쪽 모서리 이렇게 이음새 집게같이 생긴 거를 조립하는 건데, 이 체결하는 방법 가르쳐주는데 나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금방 내가 보여준 거 할 수 있네요. 그래서 기억이 안 난다고 했어요. 후딱 지나갔기 때문에. 그럼 다시 보여주니까 이해가 됩니다. 그것은 이제 사람 약간 가슴 높이 정도 오는 복사기예요. 말하자면 대형 복사기죠. 나는 그걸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설명하는 걸 들으니까 이해가 가요. 자기는 뭘 얘기를 하냐면은 어째서 이게 고장 나는지, 그걸 어떻게 고칠 수 있는지 설명을 합니다. 네, 어떤 남자가 나에게 그래요. 그리고 나서 꿈속에서 나는 어떤 거리를 걷는데 그 거리는 건물은 없고 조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건물이 없고 조명이 있어요. 근데 그 조명에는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나는 계속해서 그 빛에 참 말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말로 설명하기가. 그 빛에 내가 집중을 하면서 계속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텔레파시를 보내는 것 같아요. 내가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나의 옛 기억을 더듬어서 옛 추억, 나의 옛 집으로, 친정집이죠. 옛 집으로 그 빛이 옛 추억으로 변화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텔레파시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 빛 중에 하나가 내가 걸어가는 중에 우리 집이라고 나는 생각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 집으로 변하라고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으로. 어떤 여자가 뒤에서 나를 쫓아와요. 그러니까 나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걸 다 알면서도 개의치 않습니다. 예, 마음껏 나를 구경하라고 놔둡니다. 그리고 드디어 나는 건물이 없고 빛으로 이루어진 그 공간에서 그 빛을 따라서 왼쪽으로, 길에서 왼쪽으로 나의 집이다라고 짐작하는 그곳으로 방향을 틀어서 들어갔어요. 그리고 마침내는 우리 집이라고 확정 지어진 그곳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통곡을 하면서 울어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엄마 아빠 내가 이제 왔어요. 엄마 아빠 내가 여기 이제 왔습니다. 하면서 막 울어요. 펑펑 웁니다. 엄마 아빠 내 동생들은 정확한 단어까지는 생각 안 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내 동생들은 제대로 사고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 아이들은 제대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지 못했습니다. 나 혼자만 그것이 가능했어요. 하면서 안타까워하면서 펑펑 웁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나를 얼마나 무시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엄마 아빠는 없는 그 추억의 빛이 있는 빛으로 이루어진 그 공간에서 나는 보고하듯이 엄마 아빠께 보고하듯이 울면서 서럽게 소리 지릅니다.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그리고 내 아들이 김밥 세 줄을 사왔는데 굉장히 싼 가격에 사왔어요. 세 줄에 3,000원에 사온 거야. 하나에 1,000원씩에 <laughs> 엄청 싸게 샀죠. 그래가지고 재주가 좋구나. 근데 어느 세일하는 그 김밥 천국에서 사왔다는 거야. 그리고 또 어떤 정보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영국에 사는 어떤 사람이 남잔지 여잔지까지 모르고 복합기를, 중고 복합기를 내놨는데 복합기 본체하고 CD 있잖아요. CD. 복합기 그 소프트웨어가 든 CD기 그걸 영국에서 판매한대요. 중고를.
근데 다른 지식이 또 오는데 그 사람은 이것이 지금 필요가 없다. 아마 더 좋은 것을 지금 샀다. 근데 내가 현실에서 내가 우리 집에 무한 복합기를 사서 쓰고 있습니다. 네, 정품이에요. 정품 엡손 무한 복합기입니다. 그래서 꿈속에서 생각하기를 아마 이제 그 잉크통 낱개로 든 거 쓰다가 나처럼 무한 복합기로 바꿨나 보다 그래서 생각해요. 그리고 영국에서 오면 택배비는 얼마일까 그러면서 실효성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한테는. 예, 나한테는 나에게 살 필요를 못 느껴요. 그 중고 복합기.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뭐 가격이 맞는다면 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꿈에서 특이한 것은 거리를 따라서 왼쪽에 줄 같은 빛, 줄 같은 빛, 그리고 그 빛에 내가 명령을 하는 거예요. 추억의 거리로 바뀌라고 계속 생각을 집어넣은 거예요. 텔레파시 같은 생각. 그랬을 때 집중해서 내가 그걸 했을 때 실제로 그 빛이 나의 옛집 모양이 바뀐 게 아니라 옛집의 추억의 빛으로 체인지됐다. 그리고 나는 나를 따라다니는 한 여자가 있는 것을 알면서도 무시하면서 그냥 나를 노출시켰다. 그 여자가 아군인지 적군인지 아무 경계심 없이 뭐, 네 할 테면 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아군인지 적군인지조차 나는 신경을 안 썼다. 현실 같은 그렇지 않죠. 이 사람이 나를 해칠 사람인지 아닌지 분별해서 단도리를 하고 말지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근데 꿈속에서는 그냥 무시한 채로 내비두더라. 그겁니다.
우리 동생들이 너무하긴 하는데, 내가 이제 현실에서도 걔네들에 대해서 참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어째서 인간의 길을 포기하냐, 제대로 된 사고를 하지 않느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은 내가 그 아이들은 나만큼 부모가 아니죠. 엄마에게 학대를 받진 않았어요. 물론 아빠에게 내가 우리 형제 중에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엄마에게는 미움을 그만큼 많이 받았어요. 근데 우리 동생들은 나만큼 그렇게 미움을 받진 않았어요. 정상, 말하자면 이렇게 정상은 아니죠. 남자애는 마인드 컨트롤 당했고, 여자애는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그냥 무시를 당했달까? 그러나 나는 학대를 당했어요. 예. 너무 지나친 관심이죠. 지나친 관심이 너무 싫었어요. 우리 엄마는 예비형인데, 막 이랬다 저랬다 하고 성격이 일관성이 없어요. 그것도 불만이고, 나같이 명확 정확한 성격에서는 굉장히 독점력이 강합니다. 나같이 자유로운 성격은 맞을 수가 없어요. 자기 하자는 대로 다 해야 돼요. 아빠랑도 안 맞았어요. 예. 내가 어떻게 보면 아빠를 많이 닮았습니다. 그래서 엄마랑 안 맞았어요. 나는. 독점력이 굉장히 강해요. 자기 움직이자고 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모두가 적이 됩니다. 근데 걔네들은 그걸 맞춰줬단 말입니다. 그래서 나만큼 이 학대를 받질 않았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꿈속에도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걔네들이 그렇게 컸으면은 나보다는 정상적인 사고가 되지 않냐. 그런데 자기 주도적인 사고가 안 되더라. 응? 이게 내 여동생은 대학원까지 나왔어요. 학력하고 필요가 없습니다. 학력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이것은 아이들이 어느 시점, 성격 형성이 되는 어느 시점, 어릴 때 완전히 다져줘야 되는 거예요. 어릴 때. 창의적인 사고가, 비판력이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걔네들은 내가 엄마한테 매일 구박받고 두들겨 맞는 걸 보면서 세뇌가 됐어요. 저거는 루저다. 저거는 우리 언니, 우리 누나는 완전 잘못됐구나, 망가진 사람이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객관성이 결여된 감정적으로 판단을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은 내가 그들에게 공급할 수 있는 것이 많지만 계속 밀어내고 있습니다. 아무 말도 먹히지가 않아요. 나를 바보 등신, 상등신으로 본다 이겁니다. 결국 자기들 손해요. 그래서 내가 공급자가 되어주고 싶지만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꿈속에서 그 추억의 빛을 따라가서 부모님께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나는 우리 엄마를 용서했어요. 그러나 다른 형제들은 나만큼 학대받은 사람은 없지만 아무도 우리 엄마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엄마를 용서했기 때문에 꿈속에서 엄마 아빠를 부르면서 하소연을 했습니다. 너무 안타깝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용서가 된다는 것은 그 경중은 상관이 없어요. 내가 당한, 가해자에게 당한 피해의 그 정도, 크기와는 상관이 없어요. 그 피해자의 능력, 그것이 상관이 있어요. 용서하는 능력, 사건을 바라보는, 해석하는, 분석하는, 그리고 재조립하는 거죠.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넘길 수 있는 능력입니다. 안타까워요. 감사합니다.